네, 안녕하세요. 소통한방병원 병원장 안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광복절 하면은 떠오르는 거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?
광화문 광장을 그때 경복궁 앞에 갔더니 태극기가 한 뭐 몇십 개가 이렇게 쫙 있더라고요. 장관이었습니다. 한의학이야말로 바로 태극의 원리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. 태극이라는 게 바로 클 태자에다가 극인데, 이게 음과 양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조화를 이뤄주는 그런 자연의 이치, 자연의 현상을 우리가 태극이라고 부르는 거죠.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고, 양이라 그러면 떠오르는 이미지라는 게 뭐 태양이라든지 양지 바른 곳이라든지 또 뭐 하늘이라든지, 음적인 거라 생각하면은 이제 뭐 달이 될 수도 있고 밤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뭐 땅이 될 수도 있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한의학이라는 거의 치료 원리는 바로 이제 우리 몸의 음양을 바로잡는, 우리 몸의 생성 원리도 음양의 조화이기 때문에 음양의 조화가 깨지면 바로 병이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를 들면 이래요. 갱년기 때 왜 겪으실 수 있는데 몸에 막 열이 올라와서 얼굴 빨개지고 건조해지고 막 입이 마르고 뭐 이를 간다든지 잘 때 잠을 잘 못 잔다든지, 요런 게 양이 많을 때의 모습이니까 상대적으로 양을 꺼주는 그런 약을 쓰는 거죠. 반대로 음이 너무 많아지면 몸이 좀 무거워진다든지 축축해진다든지 관절에 이제 뭔가 안 좋아진다든지, 이때는 음적인 부분을 좀 제거해주고 약간 건조하게 해주는, 열을 좀 살짝 줘서 음을 말려주는 그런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. 우리가 어, 건이라는 거는 요 짝대기 세 개, 그게 이제 건인데, 요거는 이제 하늘을 의미해요. 하늘. 긴 짝대기는 양, 짝대기 두 개는 음이에요. 양 세 개다 이거예요. 하늘은 양 중에서 양이기 때문에 양 세 개란 뜻이고, 곤괘는 바로 땅을 의미하는데 음 중에 음이에요, 땅이란 것은. 그래서 짝대기가 두 개로 쪼개진 여섯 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. 감이란 건 뭐냐면은 물을 의미해요. 물, 수. 음이 이렇게 싸고 있고 가운데 짝대기 긴 게 하나 있거든요. 즉 음이 양을 둘러싸고 있는 모양이에요. 물이야말로 겉은 굉장히 부드럽죠. 하지만 물이 바위를 뚫습니다. 얼면은 어떻게 되냐, 팽창하면서 바위까지 다 쪼개버려요. 그리고 물 안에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들어있죠. 우리 수소 에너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리라는 것은 겉은 양이지만 속에는 음이 들어있는 게 바로 불의 모습이거든요. 이거를 이제 기호로 나타내 준 거예요. 이런 걸 실제로 이제 우리가 치료할 때도 이 사람의 몸에 열이 많다, 뭐 열이 없다, 아까 위로 뭐 열이 올라온다, 아래로 뭐 내려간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치료하는 게 한의학의 원리가 되겠습니다. 한의학에서는 좀 중요시하는 거는 오행을 중요시하게 되거든요. 음양은 열의 이제 분포라든지 단순히 나타내 준 건데, 이게 이제 방향성까지 갖게 되면 우리가 오행이 되는 거예요. 목화토금수가 오행인 거 아시죠? 목이라는 거는 우리가 땅에서 뿌리에서 싹이 싹 올라온 모습이에요. 이게 단순히 뭐 나무 이런 걸 뜻하는 게 아니고 상승의 기운이에요. 계절로 따지면 뭐다? 봄이다. 여름이란 건 뭐예요? 모든 기운이 퍼지는 모습이에요.
화예요, 화. 불이 나면 순식간에 번지는 거 아시죠? 화려한 것도 될 수 있고. 그럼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어야 돼요? 다시 수렴을 해야겠죠. 이 수렴하는 걸 바로 뭐라 그러냐면은 금이라 해요, 금. 내려오는 기운을 바로 금이라고 표현해주고 쇠금자를 씁니다. 그리고 이게 바로 가을의 모습이에요. 낙엽도 떨어지고 우리 좀 약간 우울해지기도 하고 모든 기운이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침착해지는 시기죠, 시기적으로. 그 다음에 이제 수라는 것은 모든 게 다 응축되는 거예요, 에너지로. 우리가 씨앗의 형태로 모든 에너지가 저장되는 수렴의 모습을 바로 수라고 하는 거죠. 자, 요거를 이제 이용을 해서 우리가 기운을 아래로 내려줘야 되고 뭐 위로 올려줘야 되고 수렴해줘야 되고 발산시켜야 되고, 우리 몸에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거에 맞춰서 쓰는 게 바로 목화 금수를 써주는 거죠. 오행대로 이제 침을 놓는다든지 약을 써버리는 거예요. 토라는 게 빠졌는데, 토라는 건 뭐냐면은 봄에서 여름으로, 여름에서 가을로, 가을에서 겨울로, 목에서 화로, 화에서 금으로, 금에서 수로 이렇게 돌려줄 때 변화의 기운이 필요해요. 변화. 근데 생각을 해보면 언제 제일 변화가 많이 필요할까요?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때 가장 토기가 개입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때 장마철이 있는 거죠. 장마철에는 변화가 빨라요. 우리가 음식을 내놔도 장마철에 빨리 썩어버리죠. 우리가 썩는다는 게 뭐냐면 땅으로 돌아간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우리 몸에 토기가 부족한 사람들은 변화가 안 일어나요. 대표적인 우리 몸의 변화가 뭐가 있을까요? 매일매일 하는 변화, 대변, 소변. 그 변자가 변할 변자예요. 또 변화가 뭐가 필요해요? 잘 때요, 잘 때. 깨어있고 각성해 있는 시간에서 이 토기가 약한 사람들, 변화가 안 일어나니까 잠을 못 자요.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주냐? 토기를 북돋는 약들을 써주는 거죠. 그런 게 바로 한의학의 원리고, 한의학의 원리는 어렵지 않고 자연의 모습, 우리 우주 만물의 원리를 갖다가 쓰는 거다. 그에 맞춰서 이제 침을 쓰고 약을 쓰고 진맥 통해서 다 하고 문진을 해갖고 판단해서 하고 하는 거죠.